지금부터 여러분들 스트레칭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뒤에 나와 있는 그림처럼 A부터 우리가 어디까지 있죠? E, F까지, F까지의 근육을 스트레칭 할 겁니다. 자, 첫 번째로 A 어디에요? 엉덩이. 자, 엉덩이 근육 어떻게 할까요? 엉덩이 근육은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쪼그려져 있는 것만으로도 엉덩이 근육이 신전이 되죠. 이완이 돼요. 자, 그러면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요? 누워서 다리를 올리고 기본적으로 쭉 잡아당기는 이런 스트레칭 있죠. 이럴 때 보면은 햄스트링 바깥쪽 근육도 같이 당겨요. 그렇죠? 햄스트링 바깥쪽 근육도 같이 당기고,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발목을 당겨서 얘를 잡고 쭉 한번 늘려줘 보세요. 그러면은 요 바-, 종아리 바깥쪽에 있는 근육부터 밑으로 쭉 내려요. 자, 저는 지금 몸이 노해가지고 다리가 근육이 짧아져 있어. 그래도 덩치가 좋지만 짠! 자, 힘듭니다. 자, 그 다음에 더 잘 할 수 있는 우리 스트레칭 방법은 처음에 다리를 구십 도로 접습니다. 구십 도로 접고 앞으로 절하듯이 안녕하세요. 쭉 십 초 정도 있어주면은 바깥쪽 라인부터 시작되는 엉덩이 끝까지 쭉 라인이 스트레칭이 됩니다. 아시겠죠? 간단해요, 여러분들. 그리고 B, 제일 중요한 허벅지 근육. 허벅지 근육. 우리 남산 올라갈 때 약수터에서 쉬잖아요. 그죠? 약수터에서 쉴 때 그냥 앉아서 이렇게 쉬지 마세요. 그냥 앉아서 이렇게 쉬지 말고 자전거 옆에다 딱 거치해놓고 다리 이렇게 접어. 무릎 접죠? 무릎 접은 상태에서 그냥 누워. 그냥 누워도 엄청 당겨요. 근데 더 당기게 하는 방법은 무릎이 뜨지 않게 반대쪽 다리로 눌러버리세요. 그러면은 엄청 더 당겨요. 완전 당겨, 완전. 대박. 자, 이런 상태에서 십 초 유지. 자, 한쪽만 하면 서운하죠. 반대쪽 다리도 쭉 늘려주십니다. 쭉 늘려주시면은 아까 말했던 바깥쪽, 대퇴부의 바깥쪽 근육이 스트레칭이 됩니다. 아시겠나요? 자, 그리고 C! 종아리죠. 종아리는 그냥 여러분들 자전거 거치해놨어. 남산 약수터야. 근데 이런 턱이 있어요. 그죠? 턱에다가 발을, 발 보세요. 발을 쭉 올린 상태에서 앞으로 그냥 붙어. 붙으면 종아리 쭉 늘어나죠.
아니면 펜스 같은 거 있어요. 펜스. 자, 펜스를 잡고, 펜스를 잡고 이쪽으로 이렇게 다 앞으로 쭉 늘려주세요. 쭉 늘리고, 대신 중요한 거, 뒤꿈치가 땅에서 떨어지지 않게. 어. 자, 더 쉽다. 이것도 귀찮다. 그냥 발을 하나 당기고 발목 최대한 몸을 당기고 앞으로 쭉 늘려주세요. 밑으로. 그러면은 종아리부터 햄스트링까지 스트레칭이 됩니다. 아시겠나요? 남산 약수터에서 그냥 쉬지 마세요. 스트레칭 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우리 A, B, C, D 할 차례. D, D. D 어디에요? 앞쪽 정강이, 앞쪽 정강이. 자, 앞쪽 정강이는 우리 남산에서 그냥 이렇게 막 무릎 꿇고 이러고 있을 수 없잖아요. 원래 정강이 스트레칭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무릎 꿇고 앉아서 뒤로 몸을 뒤로, 그 다음에 무릎을 살짝 들어. 그러면 정강이 스트레칭 돼요. 근데 남산에서 그렇게 할 수 없잖아. 그죠? 어떻게 해? 무릎 아픈데, 시멘트 바닥인데. 그럼 무릎을 접어요. 다음에 발끝을 잡고 최대한 당겨버려요. 이렇게 쭉 당겨버리면은 앞쪽 정강이 스트레칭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 D까지 했나요? 그 F. 진짜 중요해요. 왜 중요하냐? 페달링 할 때 우리가 누르기만 하나요? 우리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야 돼요. 그죠? 그 끌어당기는 힘을 사용을 하려면은 장요근이라는 이 근육하고 대퇴근막 장근이라는 바깥쪽 근육이 같이 사용이 되는데, 이 근육은 어떻게 해요? 자, 가장 쉬운 방법, 남산에서 접죠. 이때 스트레칭이 어디라고요? 바깥쪽, 그리고 가운데 다리. 대신에 이 잡고 얘를 뒤로 늘려주세요. 뒤로 쭉, 쭉 이렇게 늘려줘. 그러면은 서혜부까지 스트레칭 되는데, 제일 좋은, 더 좋은 방법은요, 무릎을 접고 허리를 쭉 펴세요. 그 다음에 몸을 살짝 틀어. 자, 그렇게 되면은 우리 여기 서혜부 같이 스트레칭이 됩니다. 여러분 아셨나요? 자, 그러면은 연속 동작으로 우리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